저는 이제 타이어 교체 시기가 아직 안 돼서 얘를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지 못했는데, 요번에 이제 타이어 교체 시기가 돌아오면 저도 이제 얘를 쓸 거예요. 왜냐면 저라고 해서 타이어 어디서 공짜로 받는 거 아니고, 겨울에 윈터 쓰고 봄, 여름, 가을에 사계절 쓰고 이 돈이면은 얘 하고도 남거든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드래곤타이어 청주 미평점에서 점장으로 근무하고 있는 이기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리뷰할 타이어는 어떤 타이어인가요?
아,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미쉐린에서 나오는 크로스 클라이밋 투라는 제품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타이어를 먼저 소개를 해드리자면, 어, 요거는 어, all weather 타이어예요. 사계절용 타이어이긴 하지만 이제 all weather, all season 타이어가 있고 all weather 타이어가 있잖아요. 조금 성격이 달라요. 그러니까 all season 타이어는 말 그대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계절이 굉장히 뚜렷하잖아요. 사계절 내내 그냥 편안하게 쓸 수 있는 타이어고, all weather는 말 그대로, 그러니까 뭐 눈 오는 날, 비 오는 날, 안개 낀 날, 도로 뭐 빙판이 있거나 아니면은 뭐 습도가 높아가지고 젖어 있는 노면, 이런 모든 그런 기후의 조건에 안정성 있게 쓸 수 있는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거는 어떤 걸 뜻하는 거예요?
요게 이제 그 all weather 타이어라는 그 마킹인데요. 쓰리 피 엠 에스 에프라고 돼 있잖아요. 요게 뭐의 약자냐면 three Peak Mountain Snow Flake. 그러니까 요걸 저도 해석을 해봤어요. 눈꽃송이가 있는 삼봉산이래요. <laughs> 여기 보시면은 봉우리가 세 개 있는 산 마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시 뭐 의역을 하자면은 유럽 같은 경우에는 워낙 뭐 눈이 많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많이 오-, 와 있는 산길에서도 안정성 있게 쓸 수 있다, 뭐 이런 뜻으로 이런 마킹이 있는데, 이 마킹을 받으려면 겨울용 타이어가 꼭 필요로 하는 나라들이 있어요. 특히 동유럽 이런 나라들에서 굉장히 엄격하게 테스트를 합니다. 그 테스트를 통과해야지만이 이 마킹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마킹을 받았으면은 겨울철에도 엄청난 성능을 발휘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럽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하지 않으면 보험 가입이 안 됐습니다. 그만큼 타이어를 중요시하게 여기기 때문에 굉장히 까다로워요. 우리나라랑은 다르잖아요.
그렇게 까다로운데 봄, 여름, 가을에 이제 스노우 타이어 쓰다가, 아니 저 서머 타이어 쓰다가 겨울에 이제 스노우 타이어를 장착하려면은 첫 번째 뭐 시간적인 면, 그 다음에 비용적인 면 부담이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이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오 년도에 처음 개발을 해서 출시를 했는데, 그때 당시 출시 당시에 유럽에서 한 이천삼백만 개가 판매가 되면서 사계절용으로 일 등을 한 타이어예요. 그 후속 모델이 이제 크로스클라이밋 투입니다. 처음에 이제 크로스 클라이밋이라고 나왔거든요. 그 있던 약간의 단점들을 보완해서 더 개선이 돼서 나온 게 이제 크로스클라이밋 투인데, 국내에 들어온 거는 한 제가 알기로는 한 이십일 년도 정도로 알고 있습니다.
얼마 안 됐네요.
예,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죠.
트레드를 보니까 다른 타이어의 tread보다 확실히 뭔가 좀 특이해요. 제가 봐도.
네, 특이하죠.
저 tread가 왜 저런 거예요?
전에, 네, 전에 제가 그 투어 에이에스 제품 리뷰할 때 비대칭 타이어라고 그때 말씀드렸는데, 요거는 이제 로테이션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요렇게 한쪽 방향으로만 낄 수 있는 타이어예요. 그러니까 반대로 끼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걸 이제 로테이션 타입이라고 하는데, 요런 로테이션 타입은 아주 옛날부터 있었어요. 한 삼십 년 전부터. 뭐 수입 타이어에서도 나오고 국산 타이어에서도 나오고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로테이션 타입이 어떤 장점이 있었냐면은 일단 직진성이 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약간 스포츠 타입의 요런 타입을 많이 썼었어요. 근데 단점, 굉장히 시끄러워요. 소음이 장난 아닙니다. 한 이삼십 년 전에 요런 타이어를 접해 보신 분들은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굉장히 시끄럽고 가격도 비싸고 달리는데 좀 집중을 하는 타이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견인력이 굉장히 좋아요. 그 all-weather 타이어가 나오기 전에 스노우 타이어에 요런 그 로테이션 타입을 많이 썼었는데, 그 한국 타이어가 처음에 이제 스노우 타이어를 비대칭으로 쓰다가 로테이션 타입으로 바꾼 이유가, 로테이션 타입이 테스트를 해보니까 빗길 주행 능력, 이제 배수 능력도 상당히 뛰어나고 눈길에서 견인력이 뛰어나다 보니까 비대칭을 쓰다가 다시 이렇게 로테이션으로 바뀌었거든요. 요런 로테이션 타입은 소음이 좀 많았다라는 거를 많이 잡아서 지금 소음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뭐 겨울철에 눈길, 그 다음에 뭐 빗길, 그 다음에 뭐 노면에 눈이 녹아서 슬러지길 이런 데 주행 능력이 상당히 탁월해요. 견인력, 접지력, 그립력이 상당히 우수하기 때문에 그것 또한 장점이고, 연비까지 또 좋아졌습니다. 연비 효율까지. 연비 효율까지 좋아지고, 또 하나 마일리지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뭐 거의 뭐 약간 이것도 끝판왕 느낌이거든요. 장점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굳이 굳이 찾으려면 단점이 있을까요? 가격 말고?
어, 가격 말고 단점이 있어요. 일반 소비자분들이 요 투가 국내에 출시된 지 한 삼 년 정도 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한 시월, 십일월 정도 되잖아요. 요 타이어 무지하게 많이 찾습니다. 근데 없어요.
아니, 없어요, 그냥.
고객님들이 이제 오해하고 계신 게, 얘는 요거 아까 마킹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요, 여기 옆, 옆면에 보면 M 플러스 S라고 또 있어요. 그게 뭐냐면 이제 사계절용 타이어를 뜻하는 건데, 얘는 그냥 사계절용 타이어예요. 사계절용 타이어인데 겨울에 엄청난 성능을 발휘하는 사계절용 타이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사계절 내내 굉장히 안정성 있게 품질 좋게 성능 좋게 쓸 수 있는 타이어인데, 유독 이제 all weather라는 그런 그 인식 때문에 아, 이거 겨울에 써야 되는데 하는 생각들을 많이 갖고 계세요. 그래서 그렇죠.
윈터 타이어인 줄 아시는
약간 윈터 느낌을 강하게 인식을 갖고 계신데, 물론 이제 겨울철에 윈터 타이어 못지않는 성능을 발휘하는 거 맞거든요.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봄, 여름, 가을에도 일반적인 사계절용보다 엄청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단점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은 겨울에 수급이 되게 힘들어요. 겨울철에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데 없어요, 타이어가. 왜냐면은 국내 타이어처럼 바로바로 공장에서 저희가 주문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외국에서 이제 수입을 하다 보니까 수입량은 정해져 있는데 이제 겨울철에 찾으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 내가 만약에 이제 요 타이어를 써야 되겠다 싶으시면 타이어 교체 시기가 되면 그냥 장착하시면 돼요. 봄이건 뭐 여름이건 겨울이건 뭐 가을이건 그냥 장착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유일한 단점이라는 게 돌아오는 이제 가을 시즌 되면은 수급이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이어는 어떤 차종들이 많이 장착하시나요?
일반적인 승용차, 웬만한 사이즈, 그러니까 경차를 제외하고는 다 나옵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알브이차, 에스브이차, 뭐 카니발, 산타페, 뭐 스포티지, 뭐 투싼 다 나와요. 웬만한 차종에는 다 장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떤 운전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이 타이어를 타시면 좋을까요?
아시다시피 미쉐린은요, 그 이렇게 포지션이나 라인업이 이렇게 나눠져 있긴 하지만 기본적인 성능은 다 갖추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나는 사계절 모든 걸 만족하는 타이어를 쓰고 싶은데 겨울에 윈터 타이어 끼는 게 너무 비용적으로 부담 가고 귀찮고 시간 내기도 힘들어, 그냥 사계절 쭉 쓰고 싶어, 이런 분들은 그냥 무조건 얘죠. 얘 장착하시면 돼요.
투어에이에스랑 약간 다른 점이 있다면, 차이점이 있다면 뭐가 달라요?
그 차랑 그 타이어랑 가장 큰 차이점은 말 그대로 이제 겨울 성능이죠. 투어 에스 같은 경우에는 사계절 무난하게 쓰시지만, 그때도 제가 설명드렸듯이 단점이라고 말하긴 뭐하지만 모든 사계절용 타이어가 겨울에 좀 취약하듯이 그것도 어쩔 수 없는 이제 그냥 기본적인 사계절용 타이어다 보니까 겨울에는 아무래도 좀 그래도 미끄러울 수 있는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겨울철에 정말 그 눈길이나 빗길에서도 견인력이 상당합니다. 겨울철에 윈터 타이어 대용으로 쓰시기에도 얼마든지 가능하시고요. 윈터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성능이 뛰어나지만 봄, 여름, 가을에 쓰, 쓰기가 힘들잖아요. 윈터 타이어가 왜 봄, 여름, 가을에 쓰기가 힘드냐면, 윈터 타이어는 컴파운드 자체가 그 차가운 날씨에 딱 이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온도가 높을 때 쓰면은요, 타이어가 쉽게 뭐 쉽게 얘기하면 우리 표현으로 녹는다 그러거든요. 물컹물컹물컹해지고 그립력도 떨어지고 마모가 굉장히 빠릅니다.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그렇게 성능을 발휘하면 하는데도 불구하고 봄, 여름, 가을에도 일반 사계절용처럼 엄청난 성능을 발휘를 해요. 그러니까 사계절 생각하지 않으시고 그냥 쭉 쓰시면 돼요. 굉장히 좋은 타이어예요. 네.
좀 대안으로 국내 타이어들은 어떤 비슷한 타이어들이 있나요?
사실 이 all weather라는 타이어가 그 한국하고 금호에서도 한 가지씩 나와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키너지 포에스투라는 타이어가 있고요. 금호 같은 경우에는 솔루스 포에스라는 게 있어요. 써보신 분들에 의하면 겨울철에 꽤 쓸만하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비용적으로 만약에 부담이 가시는데 겨울에 조금 이제 성능이 좋은 타이어들을 하고 싶어 그러면 이제 가격적인 면에서는 가성비로 따지면 금호나 한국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수도 있지만, 그 타이어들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겨울에 품귀 현상이 일어납니다. 제가 그 타이어를 써보지 않아서 성능이 어떻다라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조심스러워요. 근데 이 타이어 같은 경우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그냥 아 겨울철에 쓸만해요 이게 아니에요. 눈길 견인력, 그 다음에 빗길 주행 능력 정말 엄청 좋습니다. 가격적인 면 그렇게 크게 생각하지 마시고 저희 드래곤 타이어에서 장착하시면 또 할인받고 많이 이렇게 갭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저렴하게. 항상 걱정하시는 게 그거예요. 저희도 손님 오시면 여성분들 비싸게 부르지 마세요, 눈탱이 치지 마세요 이런 얘기 많이 하시거든요. 저희는 이제 아시다시피 온라인에서 이렇게 딱 정찰제로 판매하잖아요. 눈탱이 맞을 일이 없어요. 근데 할인도 많이 해서 드리니까 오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시고, 뭐 여성 운전자, 남성 운전자 가릴 것 없이 좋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사계절 그냥 넌, 난 안정성 있게 끼고 싶어 그러면 그냥 얘 끼시면 됩니다. 저는 이제 타이어 교체 시기가 아직 안 돼서 얘를 제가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진 못했는데, 요번에 이제 타이어 교체 시기가 돌아오면 저도 이제 얘를 쓸 거예요. 왜냐면 저라고 해서 타이어 어디서 공짜로 받는 거 아니고, 겨울에 윈터를 쓰자니 너무 부담 가고, 겨울에 윈터 쓰고 봄, 여름, 가을에 사계절 쓰고 이 돈이면은 얘 하고도 남거든요. 얘 쓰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옮길 때 트레드 만져봐도 손으로 해도 안 밀리더라고요.
되게 끈적끈적하죠. 이게 물론 이 크로스 클라이밋이라는 타이어의 특성도 있지만 미쉐린 고무 자체가 정말 달라요. 그리고 이게 이제 여기에 사계절 컴파운드가 새롭게 개발돼서 들어가 있는데, 저도 이제 좀 찾아봤거든요. 온도 변화에 상당히 잘 적응을 한답니다. 그 컴파운드가. 그러니까 높은 온도에서도 금방 적응을 따라가서 그립력을 제공하고, 낮은 온도에서도 그만큼 이 고무가, 그 컴파운드가 그 역할을 해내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사계절 안전하게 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거 장점을 하나 더 말씀드리자면, 타이어가 예를 들어서 새 거를 꼈잖아요. 새 거를 딱 꼈어. 그럼 이제 성능이 백 퍼센트잖아요. 마모가 십 퍼센트 됐어요. 그럼 성능이 구십 퍼센트로 떨어집니다. 저희는 대략 그렇게 계산해요. 마모가 오십 퍼센트 됐어. 그럼 그 타이어 성능은 오십 퍼센트로 줄어든 거예요. 근데 이 제조사에서 이 타이어의 장점에 대해서 말하는 것도 한 가지가 뭐냐면, 요 블럭에 마모가 되면 될수록 그 안에서 그 컴파운드가 새로운 블럭을 형성한답니다. 그래서 마모가 쭉 되더라도 그 성능은 백 퍼센트 계속 유지한대요. 이 타이어가 마모 다 될 때까지. 그래서 저도 사실은 백 퍼센트 믿기는 좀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만큼 성능이 이 타이어를 다 마모돼서 쓸 때까지 성능이 최대한 유지가 된다고 하니까 제가 정말 믿고 쓸 수 있는 좋은 타이어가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댓글을 보니까 그 또 다른 타이어 리뷰 또 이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시간 날 때마다 하나하나 자세하게 저도 공부 좀 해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저희 드래곤타이어 많이 찾아주시고요. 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힘들다. <laughs> 아, 할 때마다 힘들어. 아, 제가 이제 두 번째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전번에 그 미쉐린에서 나오는 프라이머시 투어 에이에스를 리뷰를 했는데요. 수력이 증가가 돼요. 그래서 그 이제 그 잠깐만 끊을게요.
네.
많이 막혔.